자, 2019년도 수학하 부교재 절대부등식 4점 문항을 같이 보도록 하자. 760번인데 A값은 양수고 2차 함수와 직선이 주어져 있어. 자, 교점이 O와 A고 fx의 꼭지점 좌표가 B고 AB의 중점이 C고 C에서 Y축까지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야. 자, 일단 B의 좌표와 A 좌표가 설정이 돼야겠지. 자, A는 fx와 gx의 교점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의 2ax는 a분의 1x다. 이 방정식을 풀면 될 것 같아. 그런데 원점이 아닌 점을 구하고 싶은 거니까 x로 약분시켜주면 x-의 2a는 a분의 1이다. 따라서 x좌표가 a분의 1 플러스의 2a가 되겠지. A분의 1 플러스의 2a가 된다. 콤마. 자, y좌표는 a분의 1x니까 여기 x좌표에 a분의 1을 곱해주면 a제곱분의 1에 플러스 2가 y값의 좌표가 되겠지. 오케이? 자, 그 다음 이 꼭지점이 바로 b거든. B는 이 2차 함수식을 정리해주면 x-a 제곱에 마이너스의 a 제곱이 되니까 a, 마이너스의 a 제곱이 될 것 같아. A, 마이너스의 a 제곱이 된다. 자, 그 다음 B점과 A점을 연결한 다음에 이 중점의 좌표가 C인데 우리가 궁금한 건 이것만 구하면 될 거니까 이 x값과 이 x값의 중점만 구해주면 되겠지. 오케이? 따라서 선분 CH의 길이란 것은 2분의 1배의 이 좌표와 이 좌표를 더할 거니까 3a 플러스의 a분의 1이 되겠지. A값은 양수니까 산술기하에 의하여 2분의 1의 2배의 루트의 3이 된다. 따라서 최소값은 루트 3이 되겠지. 자, 보기에서 1번이 정답. 761번이야. 그림과 같이 fx는 2x-1분의 8이라는 분수함수가 정의되어 있고 x값은 2분의 1보다 큰 범위만 그려져 있어. 자, 그리고 y는 마x가 있고 f 위의 점 p를 잡은 다음에 수선을 내린 다음에 자, y축과 평행하게 내린 다음에 만나는 교점이 q야. 그때 PQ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고 싶은 거니까 P점과 Q점의 델타 Y값만 구해주면 되겠지. 오케이? 자, P의 좌표를 우리가 x값을 A라 한다면 A, 2A 1분의 8이 될 거야. 그러면 이 직선은 x는 A라는 직선이 될 것이고 y는 마x와의 교점을 보고 싶은 거니까 A, 마이너스 A가 되겠지. 자, 우리는 델타 y를 보고 싶으니까 이 값에서 이 값을 빼주면 돼. 따라서 PQ의 길이란 것은 2a 마이너스 1분의 8에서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a니까 플러스에 a가 되겠지. 자, a 값은 양수입니다. 심지어 2분의 1보다 큰 값입니다. 자, 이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고 싶은 거니까 산술기하 쓸 거거든. 자, 첫 번째 항에서 분모 분자를 2 나눠주면 a 마이너스에 2분의 1분의 4가 될 것이고, 두 번째 항은 a 마이너스 2분의 1에 플러스에 2분의 1로 바꿔주면 우리가 여기서 산술기하를 쓸 수 있겠지. 왜? a 마이너스 2분의 1은 양수니까. 따라서 같거나 크다 2배의 루트에 곱해주면은 4가 될 거고 플러스에 2분의 1은 그대로 따라오겠지. 자, 얘가 4니까 4 플러스에 2분의 1이니까 2분의 9가 된다. 자, 정답은 2분의 9니까 5번이 정답이 되겠다. 762번이야. X가 3보다 클 때 x제곱 플러스에 x제곱 마 9분의 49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양수 조건이 보장이 되면 산수기하 쓸 건데 뭔가 약분되는 효과를 봐야 될 거 아니야? 따라서 준식을 x제곱 마이너스 9에 플러스에 x제곱 마이너스 9분의 49에 플러스 9로 바꿔주자. 그러면 여기서 산술기하가 나오겠지. 왜? x제곱은 9보다 크고 양수니까. 따라서 같거나 크다 2배의 루트에 49 플러스에 9가 된다. 7이 14니까 14 플러스 9니까 최소값은 23이 되겠지. 오케이. 다음 763번이야. 그림 1과 같이 길이가 40이야. 전체 길이 40이고 얘를 이렇게 접었단 말이야. 접어서 그림 2와 같은 모양을 만들었다. 그때 우리가 이 P점과 Q점의 거리가 L이고 L의 제곱의 최소값을 구하고 싶은 문제야. 오케이? 자, 선생님이 이 QC의 길이를 잠시만 X라고 하자. 그 다음 이 길이를 Y라고 할게. 그러면 자, 접은 길이를 볼게. 이게 X지. 그리고 이거하고 얘하고 얘 더하면 다시 X야. 그리고 얘가 Y야. 이거와 이거와 이거를 더하면 다시 Y야. 따라서 전체 길이는 2x 플러스 2y야. 2x 플러스 2y가 40이니까 x 플러스 y는 20이라는 조건이 나와. 그리고 길이니까 x, y는 양수가 되겠지. L제곱은 x제곱 플러스에 y제곱을 보고 싶은 거고, 얘는 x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에 2xy가 될 것이고, x 플러스 y가 20이니까 400 마이너스에 2xy가 된다.
자, 이 L제곱의 최소값을 구하고 싶은 거니까 너희는 XY 곱의 최대값을 구하면 될 것 같아. 자, 여기서 산술기하 써주면 2배 루트에 XY가 되고 얘가 20이었으니까 따라서 XY는 100보다 같거나 작다는 조건에 의하여 XY의 최대값은 100이 되겠지. 그러면 200이 될 것이고 우리는 200이 최소값임을 알 수가 있다. 따라서 구하는 정답은 200이 되겠지. 다음. 자, 764번이야. 철수네 영인애가 있고 넓이가 1200짜리 화단이 있어. 자, 그 다음 선분 BC가 철수와 영희가 인접하고 있는 부분이지. 그런데 지금 비용을 지불할 건데 철수 입장에서 이쪽에 있는 부분은 전부 다 부담하고 이쪽은 양쪽에 접해 있으니까 뭐 절반 부담한다 이런 말이 있는 것 같아. 그리고 길이에 비례해서 금액이 나올 거니까 비례상수는 편의상 어떤 양수값이 있을 건데 K로 잡도록 하자. 자, 그러면 이 길이를 X로 하고 이 길이를 Y라고 한다면 지금 철수가 부담할 길이는 X, Y, X 여기는 절반만 부담하면 되니까 2분의 1 Y로 봐주면 되겠지. 따라서 2x 플러스에 2분의 3y에 대하여 금액을 결정하는 비례상수 K값을 곱해주면 얘가 바로 비용이 되겠지. 자, 그런데 문제는 최소가 될 때, 최소값이 아니라 최소가 될 때 B에서 C까지의 이 길이를 보고 싶은 거니까 Y값을 구하고 싶은 거야. 그러면 여기서 산술기하 쓰게 되면 K배의 이 루트에 뭐 3xy가 나올 건데 최소값이 아니라 최소 조건을 보고 싶은 거니까 산술기하에서 등호 조건 보고 싶은 거지. 자, 그러면 얘하고 얘가 같을 때를 보고 싶어. 그런데 이 면적이 1200이거든. 그러면 xy 곱이 1200이고 2x가 2분의 3y를 만족하는 y값을 구하고 싶은 거야. 따라서 x 대신에 4분의 3을 대입할 수 있겠지. 4분의 3y를 대입할 수 있겠지. 그러면 이러한 식이 나온다. 자, 여기는 400이 되고 y제곱은 1600이 되니까 금액이 최소가 될 때의 y값은 얼마일까? 정답은 40이 되겠지. 자, 보기 중에 4번이 정답. 자, 765번인데 세 양수 A, B, C에 대하여 다음 부등식이 2분의 3보다 같거나 크다는 것을 증명한 것이다. 자, 과정을 보니까 B 더하기 C는 X고 C 더하기 A는 Y고 A 더하기 B는 Z야. 그러면 A와 B와 C의 합은 이 세 항을 다 더한 다음에 나누기 2 하면 되겠지. 따라서 가는 2분의 1이야. 자, 그 다음 쭉쭉쭉 갈 건데 나를 볼 거야. 나를 볼 건데 이 우리가 보고 싶은 이 식을 이제 X나 Y나 Z로 표현하고 싶은 거지. 자, 그러면 첫 번째 항 볼게, 선생님이. B 더하기 C분의 A라는 것을 보고 싶은데 갑시다. 자, B하고 C하고 더해주면 2분의 1배의, 자, 더해주면 Z는 지워지고 X가 2배, Y 지워지니까 2분의 1에 2X. 분모는 X겠네. 그 다음 Y는 뭐가 되지? Y는 2분의 1배의 Y 플러스에 Z에 마이너스 X가 되겠지. 맞습니까? 자, 그러면 얘는 이렇게 지워질 거고 다시 2분의 1배의 X분의 Y 플러스에 X분의 Z에 마이너스에 1이 생기겠지. 자, 이와 같은 방식으로 얘도 바꾸고 얘도 바꿀 거야. 그러면 2분의 1에 이런 분수꼴의 형태가 두 개씩 짝지어 나올 거거든. 맞아? 자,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이 세 번 나오니까 나값은 마이너스의 2분의 3이 되겠지. 나는 마이너스의 2분의 3이 된다. 자, 그러면 다음 다를 또 구해. 다를 봐야 되는데, 자, 나는 그대로 오고 다에서 보니까 산술기하를 쓰고 있는 것 같아. 자, 여기 볼까? X분의 y가 있으면 y분의 x가 있겠지. 그리고 x분의 z가 있으면 z분의 x가 있겠지. 그리고 y분의 z가 있으면 z분의 y가 있을 거란 말이야. 자, 보자. 이 두 개가 만나면 두 배 루트에 소거된다고. 그럼 2가 나오겠지. 얘도 2가 나오겠지. 얘도 2가 나오겠지. 맞습니까? 자, 지금 보니까 산술 기하를 쓰고 싶은 거야. 그런데 두 배 루트에 곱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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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겠지. 지금 보니까 다 이게 소거되긴 할 건데. 그러면 2분의 1이 있고 2 나갈 거니까 다는 1 되겠다. 따라서 다에 들어갈 숫자는 1입니다. 자, 보기를 보니까 가는 2분의 1이고 나는 마이너스 2분의 3이고 다가 1이야. 따라서 보기 중에 3번이 정답이 되겠지. 오케이, 여기까지.